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LG이노텍입니다. 이 기업은 모바일, 디스플레이, 자동차, 사물 인터넷 등의 사업 영역에서 관련 소재와 전기전자 부품을 제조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아이폰 관련주로 많이 알고 있고요. 매출 비중의 경우도 카메라 모듈 쪽이 81.5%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월봉으로 차트 흐름 보시면요. 과거에는 좀 횡보를 유지하다가요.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한 건 2019년도부터 급격하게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때 장기 투자하신 분들 아마 이익이 많이 나셨을 거예요. 하지만 최근에 좀 흐름은 좋지 못한 상황이죠. 자, 지금 보시면 한 1년 가까이 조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현재 상황이고, 지금은 전저점 지지라인까지 좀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25만원권에 이제 멈춰선 상태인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여력이 있을지 아니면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질지 우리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굉장히 옛날부터 장기 투자하신 분들은 아닌 이상 지금은 대부분 다 물려 계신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각자 평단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들이 매수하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계속해서 같은 포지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개인들은 줍줍하고 있고 외국인들, 기관들 거의 매도하고 있는 최근의 모습입니다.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요. 공매도가 좀 비중이 있는 편이에요. 보시면은 뭐 10 중반대까지 계속해서 좀 유지가 되는 최근의 상황이었죠. 다만 이제 너무 많이 내리다 보니까 다시 한번 최근 한 3거래일, 4거래일 정도는 한 자릿수 유지해주면서 안정세를 좀 찾고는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최근에 이렇게 좀 공매도가 올라갔던 이유가 계속해서 1분기, 2분기에 안 좋은 이슈들이 나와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특히 실적 관련해서, 그러니까 좀 이따 얘기를 할 건데, 어쨌든 실적이 좀 안 좋게 예상이 되다 보니까 공매도 비중이 최근에 좀 늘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7조 9천, 7조 9천, 9조 5천, 14조 9천, 19조 5천, 21조 5천 이렇게 올해까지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꾸준하게 좀 우상향하는 실적을, 자, 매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보시면 2600, 4700, 6800, 1조 2천, 1조 2천, 1조 3천까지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조금 횡보하는 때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지만 어쨌든 영업이익도 전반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좋은 흐름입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데, 자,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는 거의 횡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어쨌든 뭐 크게 주저앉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입니다. 170, 160, 140, 130, 120, 110 쭉쭉 계속해서 좀 내려오고 있죠. 그러니까 과거에 좀 높았지만 현재 100 초반대까지 내려오면서 그래도 아직 뭐 엄청 낮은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양호해졌다, 이렇게 좀 판단할 수 있겠고요. ROE 보시면 8, 4, 10, 30, 25, 20. 그러니까 과거에는 좀 낮은 수치 기록하다가 두 자릿수로 올라간 이후로는 꾸준하게 계속해서 두 자릿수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뭐 과거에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때는 30, 막 25 이랬지만 올해도 20 정도면 굉장히 높은 수치죠. 그래서 수익성은 여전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주당 순이익은 6,800, 4,300, 9,900, 37,000, 41,000, 40,000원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올라왔어요. 하지만 이제 주당 순이익은 조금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는 최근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사 배당금은 올해 3,800원 기대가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약 1.52% 배당 수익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PER은 6.21배, PBR은 1.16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고평가도 아닌 저평가도 아닌 제가치 받고 있는 적정 주가 구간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 비싸지도 싸지도 않은 상황이다. 사실 차트만 보면 지금 굉장히 저평가 구간 아닌가, 굉장히 싸 보이는데 지금 저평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잠시 후에 이슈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지금 실적이 계속해서 좀 눌리고 있어요. 1분기, 2분기. 그렇기 때문에 실적 대비해서 어쨌든 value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실적이 눌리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생각보다 저평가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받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어서 이제 동사 관련 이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분기 실적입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소폭 늘어납니다. 9% 정도. 하지만 영업이익이 크게 감소하죠. 68.6% 크게 감소하면서 1분기 실적 굉장히 크게 눌립니다. 자, 어떤 배경이 있나 보면요. 달러 환율 변동성이 확대되는 가운데 광학 솔루션 가동률이 하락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아이폰 공급 비중이 높은 기판 소재 부문의 출하도 동시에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1분기 좀 눌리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2분기 또한 지금 전망이 좋지는 못해요. 2분기 또한 비수기 진입. 네, 이게 좀 크고요. 거기에 따른 추가적인 출하 감소를 감안해보면 동사의 이제 상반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76.2% 굉장히 좀 크게 줄어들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분기, 2분기는 굉장히 힘들 것으로 일단은 판단이 되고요. 자, 1분기 현재 아이폰 수요는요, 신제품 출시 효과 축소, 그리고 선진시장 경기 둔화 영향으로 인해서 당초 기대치를 하회하고 있는 좀 아쉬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제 동사는 비수기인 2분기까지 실적 감소는 어쨌든 불가피할 것으로 시장에서 내다보고 있고요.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안 좋은 건 알겠는데, 자, 하반기부터는 그래도 좀 개선될 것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보시면 하반기 출시될 신형 아이폰의 경우 카메라 폼 팩터 변화와 핵심 부품의 내재화 영향으로 인해서 평균 판매 단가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단가 올라가면 당연히 실적 좋아지겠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48M 채택 모델 수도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올해 신형 아이폰 출하량이 예년 수준만큼만 좀 달성을 해준다면 전년 대비 실적 개선 폭은 확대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스마트폰 교체 주기 도래에 따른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 성장이 예상이 되면서 어쨌든 하반기부터는 좋아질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좀 최근에 이슈 정리할 수 있겠고요. 좀 요약을 하자면 어쨌든 1, 2분기 안 좋다, 실적 안 좋다, 그리고 하반기 기대해보자, 이런 내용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저는 반대 의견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물론 주가 자체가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지금 뭐 그렇다고 좋은 구간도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 지지선 딱 와 있어요. 지금 전저점 보이시죠? 여기 지지라인 여기 위치했는데 여기를 좀 깨고 내려간다면 사실상 조금 더 열려 있긴 해요. 한 23만원까지도 열려 있기는 해요. 만약에 여기서 뚫고 내려간다면 23만원까지도 하락할 수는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마음의 준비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뭐 24만원까지 내려가든 아니면 23만원까지 내려가든 아니면 여기서 반등이 나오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여러분들은 뭐 지금 이거 단타 치는 종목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하반기 보고 가셔야 된다고 좀 전에 이제 이슈에서 우리가 알아볼 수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뭐 기대할 건 없지만 우리가 하반기를 보고 가야 하기 때문에 시장이 선반영을 한다면, 자, 하반기부터 이제 실적이 좋아진다. 선반영한다면 제가 봤을 땐 한 5월에서 한 6월 정도부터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3월 말인데 한 3월 말 이제 한 달 남짓 한 4월까지는 조금 지지부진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뭐 여기서 더 내려가든 여기서 뭐 지지부진한 흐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큰 등락 없이 예, 지금 부근에서 조금 내리고 오르고 반복을 하면서 증시 상황에 따라 조금씩 내리고 오르고만 반복하면서 어쨌든 조금 지지부진한 횡보세를 이어가다가 본격적으로 추세적으로 올라가는 건 어쨌든 빠르면 5월, 늦으면 6월 정도부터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으로서는. 자, 그래서 신규 진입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나는 그래도 이 종목 꼭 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어쨌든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겠지만 기다리세요. 그래서 20만원 초반대, 뭐 22만원, 3만원까지 내려온다면 괜찮습니다. 들어가기. 그래서 그때까지 좀 기다리고 거기까지 안 빠진다면 그냥 놔주세요. 다른 종목 보시고 굳이 뭐 계속 기다리지 마시고요. 네, 그렇게 하시고 이제 마지막으로 물린 분들 어떻게 대응하시냐면요. 물론 이 꼭대기 쪽에서 뭐 32만원, 35만원 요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물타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조금 중간 레벨에서 30만원 초반이라든지 요 부근에서 30만원 부근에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타긴 조금 아쉽고 조금 더 내려가는 거 기대해보고, 네, 조금 더 기대해보고 좀 더 내려간다면 그때 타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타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요. 네, 그렇게 해서 평단 관리 좀 해주시고요. 자, 최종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자, 이제 업황이 개선되면서 하반기에 치고 올라간다. 실적이 개선되는 거 나온다. 그러면 32만원까지 보세요. 네. 자, 그래서 하반기에 좋아지면 그때는 32만원까지 여러분들 주가 올라가는 거 보시고, 네, 최종이에요. 최종 32만원까지 1차 목표 아니고, 네, 그래서 32만원까지 다 이제 여러분들이 다 마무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급등 나올 때마다 파시면서 분할로 이렇게 팔고 이제 익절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투자 전략까지 마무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도 어떻게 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